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트리퍼 입니다. 너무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올해 겨울은 유독 좀 추워서 제가 바이크를 안 탄 것 같아요. 이제 날씨도 풀리고 있으니까 슬슬 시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경남 창녕에 위치한 바이크마트 창녕 카페점에 다녀왔습니다. 23년 2월 10일 오픈인데 제가 먼저 다녀와 봤습니다. 정말 열심히 오픈을 준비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살짝만 먼저 구경을 해봤습니다. 바이크마트다 보니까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용품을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라이더 카페의 기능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커피도 마시면서 용품을 구경할 수 있고 용품도 구매할 수 있는 곳입니다. 당연히 제일 좋은 자리에 바이크 전용 주차장도 있습니다. 실내에서도 커피를 마실 수 있고 야외 자리도 있고 그리고 테라스의 자리가 있던데 앞에 경치가 되게 좋아요. 테라스에서 다 같이 커피 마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상세한 주소는 제가 자막이랑 더보기란에 남겨놓겠습니다. 커피도 맛있고 그리고 시즌 준비를 하려면 용품도 필요하니까 꼭 한번 방문해 보십시오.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